야밤에 갑자기 왜 불러? 참나 애인도 아니면서. 야, 세요.
여기서 날 보니까 수상해 보이긴 하죠?
앉아. 최 관장님하고 설명은 나중에 할게.
안녕하세요.
형제 같은 친구니까 말씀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.
할 얘기는 다 한 것 같으니까 난 그만 일어나죠. 아직 이긴 건 아니지만 장 대표하고 내가 손잡았으니까 앞으로 우리가 상황을 지배하게 되겠죠. 통화합시다.
줄거리 읊어봐. 저 여자가 무슨 일을 꾸미는 건데?
며칠 후 서 회장 유언장 공개되면 최 관장이 회장 대행에 앉게 될 거고, 서정민은 불법 승계 목덜미 잡아서 검찰에 쳐넣고 의결권, 경영권, 포기각서 받아서 계열 분리 신청할 거야.
계열 분리해서 서린 그룹 조각내 팔아치우겠다는 얘기야 지금? 최 관장하고 모종에 거래하면서?
차입 경영 통해서 몸집 불리기로 성장한 서린이야. 지금도 자금 압박에 시달리고 있고 문화발시 사업 확장에 산발적 투자로 채권 늘어나고 있어.
야 임마, 그건 작정하고 미리 최악의 시나리오로 몰고 가는 그림인 거고, 불법 승계 준비하는 서정민 목줄 잡는 건 차원이 다른 얘기지.
그래서 나하고 같이 뜻 안 세울 거야?
무슨 뜻? 멀쩡한 회사 토막 치자는 얘긴데 너 지금 제정신이냐?
그 어느 때보다 내 정신 맑아. 경영자로서 가져볼 만한 욕심이잖아. 독립경영, 계열 분리, 장점도 커. 전문화 전업화에 기반해서 사업 집중력 높일 수 있고.
야, 이 자식아, 포장하지 마. 뒤틀린 네 감정.
그래, 서정민에 대한 내 악의적인 감정 인정해. 근데 호진아, 이번만큼은 내가 이겨야겠다.
자존심 상하며 자신이 잃어가는 게 사람이라지만 넌 꼭 서정민 한번 이겨보겠다고 죽기 직전에 발악하는 놈 같아.